안녕하세요. 프로 n잡러 오호랄라입니다. 제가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프리한 N잡러로 살아온 지도 어느덧 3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하도 이것저것 여러 가지 일을 벌려서 랜덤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남들이 볼 때는 제가 굉장히 불규칙적으로 일을 하고 있을 것 같지만 사실 일의 내용이 불규칙적인 거지 저도 나름대로 일정한 루틴을 갖고 있고 규칙적인 시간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아침잠이 많은 야행성 타입이라서 강제적인 출근 시간이 없으면 늘 낮밤이 바뀌곤 했는데요. 지금은 아무래도 육아맘이다 보니까 제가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아이가 어린이집에 가 있는 평일 낮 시간밖에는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제한된 시간을 쪼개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의 평일 루틴은 특별할 것 없는 주부들의 일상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살림하면서 육아하면서 어떻게 그 많은 N잡을 하고 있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는 소소한 제 평일 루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이 등원 준비를 하고 어린이집에 데려다 줍니다. 그 다음 운동을 하는데요. 코로나 시국 전에는 수영장이나 헬스장을 다녔는데 지금은 그냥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옆에 산책하기 좋은 공원이 있어서 아이를 데려다 주고 공원을 한 바퀴 빠르게 산책하는데요. 공원을 돌지 못할 때는 아파트 단지라도 한 바퀴 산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끔 일이 밀려 있을 때는 이 운동하는 시간도 아까워서 빼먹을 때가 있는데요. 그런데 확실히 운동하는 시간을 며칠만 빼먹어도 금방 허리가 아프고 몸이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가능하면 수영이나 헬스까지는 못하지만 걷기라도 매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산책할 때 걷는 것 자체가 목적이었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걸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 시간도 효율적으로 좀 쓰고 싶어서 걸으면서 오디오북을 듣고 있는데 생각보다 집중도 잘 되고 운동과 독서를 동시에 한다는 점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그 다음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산책을 다 하고 나면 저는 매일 가는 커피숍에 가서 카푸치노 한 잔을 테이크아웃해서 집으로 출근합니다. 회사를 다닐 때도 아침을 못 먹다 보니까 꼭 출근 전에 카페라테 한 잔씩 사서 출근을 하곤 했는데 지금도 어떻게 보면 저에게는 집이 회사인 셈이기 때문에 아이를 데려다 주고 집으로 출근하기 전에 꼭 커피를 사가는 습관이 있는 거죠. 매일 커피숍 커피를 사 먹는 게 어쩔 때는 과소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래서 나름 바리스타 자격증도 있으니까 차라리 우유 스팀이 되는 커피 머신을 하나 장만할까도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에요. 근데 또 이게 매일 원두를 사서 쟁여놓고 커피를 내리고 우유 스팀을 하고 커피 머신을 청소하고 유지관리해야 될 걸 생각하니까 너무 귀찮고 차라리 사 먹는 게 낫겠더라고요. 그리고 달리 생각해보면 매일 커피숍에서 커피를 사는 행위 자체가 저에게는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그날의 업무 시작을 알려주는 하나의 신호탄 역할을 해주고 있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또 커피의 카페인이 제가 열심히 일할 수 있게 에너지를 끌어올려주는 연료 역할도 해주고 있어요. 저는 거의 아메리카노 대신 늘 우유가 들어간 카페라떼나 카푸치노를 사 먹는데요. 그게 더 제 입맛에 맞기도 하고 아무래도 우유가 영양가도 있고 포만감도 있으니까 아침 식사를 대체하기에도 아메리카노보다는 우유가 들어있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으로 매일 카푸치노를 사 먹고 있습니다. 여하튼 매일 아이를 등원시키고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산책을 하고 커피를 테이크아웃 한 다음에 집으로 돌아와서 바로 컴퓨터를 켜면 본격적으로 제 업무가 시작됩니다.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기도 하고 그림을 그리거나 디자인을 하기도 합니다. 블로그 포스팅을 하기도 하고 최근에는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해서 관련된 일을 하다가 주문이 들어오면 상품 포장 같은 단순 작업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때도 오디오북을 켜놓고 일하니까 정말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저는 원래 책 읽는 걸 좋아하는데요. 사실 살림하고 육아하고 일까지 하면서 책 읽을 시간을 따로 내는 게 정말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독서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독서 자체가 원래 책 읽으면서 뭔가 다른 일을 멀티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오디오북은 산책할 때나 단순 노동처럼 다른 일을 하면서도 책을 귀로 들을 수 있으니까 생각보다 장점이 엄청 많더라고요. 지금 이 장면은 스티커 포장 작업을 하면서 윌라 오디오북으로 돈의 심리학을 듣고 있는 장면입니다.
10만 달러짜리 차를 모는 사람은 부자일 수도 있다. 그러나 그 사람의 부에 관해 우리가 아는 유일한 데이터는 그의 부가 차를 구매하기 전보다 10만 달러 줄어들었다는 혹은 빚이 10만 달러 늘어났다는 사실뿐이다. 그들에 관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뿐이다.
보통은 귀가 놀고 있을 때 라디오나 팟캐스트 아니면 음악을 듣잖아요. 근데 이제 전문 성우가 읽어주는 오디오북을 들을 수 있다는 옵션이 하나 더 생긴 거죠. 어쨌든 저는 아이가 어린이집에 가 있는 평일 낮 시간을 몽땅 일하는 데 쓰고 있고요. 일이 마무리되지 않아도 4시 50분이 되면 자체적으로 칼퇴근을 합니다. 그 다음 5시에 아이를 하원시키고 나면 아이가 어린이집 옆에 있는 놀이터에서 매일 친구랑 6시까지 노는데요. 그 1시간 동안에도 아이한테 빨리 집에 가자고 재촉하기보다는 그냥 충분히 놀게 하고 그 시간에 또 저는 핸드폰으로 처리할 수 있는 일들을 합니다. 딱히 처리할 일이 없다면 그 시간에도 눈으로는 아이를 케어하고 귀로는 오디오북을 듣는 것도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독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겠다는 생각이 또 드네요. 아이가 다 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정말 흔한 육아맘의 루틴인데요. 집에 돌아와서 저녁 준비를 하고 저녁을 먹고 먹은 걸 치우고 아이를 씻기고 재우는 일이 매일 전쟁처럼 흘러갑니다. 육아맘들은 아이를 재우고 나야 사실 그때부터 진정한 자유시간이 확보되잖아요. 저는 원래 그 시간에 책을 봤는데요. 물론 그 시간에는 저도 피곤하니까 불 끄고 누워서 스탠드불 아래서 종이책을 보거나 아이패드로 전자책을 봤는데 눈이 엄청 아픈 거예요. 왜냐면 가뜩이나 하루 종일 컴퓨터로 일하니까 특히나 눈이 더 피로한데 독서할 때마저 내 눈을 너무 혹사시킨다는 생각이 들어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요새 윌라를 구독하고 있으니까 자기 전에도 그냥 이어폰 끼고 오디오북을 한번 들어봤어요. 근데 완전 신세계더라고요. 불 다 끄고 똑바로 누워서 눈 감고 그냥 듣기만 하면 되니까 세상 이렇게 편한 독서가 있었나 싶은 거죠. 예전에는 불 끄고 누워있는데 몇 시간씩 잠들지 못하면 그 시간이 너무 아깝고 몸은 몸대로 피곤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는 자기 전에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자니까 빨리 잠들면 빨리 잠들어서 좋고 잠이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계속 책의 좋은 내용을 들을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이렇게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잠들면 제 평일 루틴이 끝이 나고 다음날 똑같은 하루가 반복됩니다. 요즘 저는 윌라 오디오북으로 낮에는 돈의 심리학을 듣고 있고 밤에는 강방천의 관점을 듣고 있는데요. 오디오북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은 많지만 윌라가 오디오북 전문이라서 독점으로 제공하는 오디오북 컨텐츠가 정말 많더라고요. 간단하게 윌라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윌라 오디오북은 누구나 가입해서 한 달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한 달에 9,900원으로 모든 오디오북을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료 50%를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을 준비했습니다. 윌라에 가입하실 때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셔도 되고 쿠폰함에 직접 오호랄라를 입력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한 달 무료 이용 후에 3개월 동안 구독료를 50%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발행된 쿠폰의 양이 제한적이고 유효기간이 있기 때문에 윌라 오디오북 구독을 희망하신다면 서둘러서 가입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한 달만 무료로 이용해보시고 안 맞으면 바로 해지하실 수도 있으니까 전혀 손해볼 일이 하나도 없는 거죠. 한 달 무료 이용이 끝나고 3개월 동안 반값으로만 이용한다고 해도 총 14,850원인데 그 돈이면 요즘 책 한 권 값도 안 되잖아요. 제가 진심으로 윌라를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윌라 홈페이지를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윌라에는 오디오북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양질의 클래스까지 엄청 많더라고요.
사실 요즘에 온라인 취미 클래스 하나 들으려면 강의 하나에 몇십만 원씩 내야 되잖아요. 근데 윌라에서는 책 한 권 값으로 무료 기간까지 합치면 4개월 동안 엄청난 양의 오디오북, 취미 클래스, 진짜 어디 가서 듣기 힘든 지식인들의 깊이 있는 강의, 이런 것들을 무제한으로 마구마구 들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윌라에서 협찬을 받아서가 아니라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서 추천을 해드리니까 꼭 이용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처음 일주일은 조금 적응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오디오북을 듣는다는 게 아직까지는 좀 생소하잖아요. 근데 계속 이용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빠져들게 되는 그 오디오북만의 매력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윌라에 가입했을 때 컨텐츠가 너무 많다 보니까 뭐부터 들어야 할지 헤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미 읽었거나 읽고 싶은 책 리스트를 윌라에서 들을 수 있는 오디오북으로 몇 개 뽑아봤는데, 그 중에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좋아할 만한 오디오북과 클래스 리스트를 영상 아래 설명란에 공유해 놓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같이 슬기로운 독서 생활 해봅시다.